여기는 나무증권이고요. 지금 방금 떴어요. 네, 이거 결제하시면 만원 상품권을 준대요. 네, 선착순 삼천 명인데 지금 떴기 때문에 시작하시면 다 받을 것 같아요. 네, 어, 보시면 사전 등록하시고 결제하시면 된다고 하는데 다음 달 초에 당첨자가 나오고요. 어, 다음 달 말에 결제되니까 그 전에 해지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원 받고 해지하시면 되고요. 뭐 이천구백 원 밖에 안 하니까 네, 여기 나와 있고요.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메뉴에 가시고 고객센터에 가시고 나무 멤버십 가시고 네, 여기서 중간에 보시면 사전 등록 이벤트가 있어요. 거기 가시고 여기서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네, 다시 여기서 이용 후기 쓰시고 네, 신청하시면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어, 다음 달 초에 받으시고 나서 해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